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대리입니다. 오늘은요, 천만 원 이하 가솔린 SUV 차량 준비했는데요. 연식도 좋고요, 옵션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르노삼성의 큐엠식스 이 점 영 가솔린 알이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팔 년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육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단순 수리만 있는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가장 중요한 판매 금액 구백구십만 원, 구백구십만 원에 큐엠식스 십팔 년형 알이 등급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 차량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이나 미션 부분에 대해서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추가 보증까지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외관 보시면요, 큐엠식스 디자인 정말 예쁩니다. 지금 봐도 전혀 질리지 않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이 블랙 컬러랑 실버 색상의 크롬 라인 전체적으로 조화가 정말 좋고요. 헤드라이트도 양쪽 모두 다 백화 현상 없습니다. 범퍼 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이고요. 전면부나 측면부 틴팅 상태 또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있는데요. 차선 변경하실 때, 고속 주행하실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옵션이고요. 천장 쪽으로 roof rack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쪽 보실 건데요. 후면부에서도 굉장히 외관 깔끔한 모습이고요. 리어 램프 쪽에 깨지거나 기스난 부분 없습니다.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건데 중형급 에스유브이답게 적재 공간성도 정말 좋습니다. 깊고 넓은 적재 공간성 가지고 있고요. 청결도 상태도 완벽합니다. 요즘에 감가가 상당히 많이 돼서 십팔 년식 가솔린 큐엠식스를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 탑승해 있는데요. 주행거리가 십육만 킬로미터인데 진짜 시트가 너무 깨끗하고요. 내장재도 사용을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시동 걸어보기 전에 스마트키 이렇게 두 개 모두 다 있고요. 이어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튼 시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가솔린답게 진짜 너무 정숙하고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천장 쪽 보시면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완벽하고 이 열까지 아주 널찍하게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이 끝내줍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애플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한 디스플레이 추가로 설치를 해 놓으셨고요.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메인 디스플레이 창 안쪽으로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공조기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작동 상태 완벽합니다. 그 아래쪽으로 일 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옵션이고요. 기어봉 뒤쪽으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요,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쪽 보시면 주행거리 십육만 천구백팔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그리고 일 열 좌우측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핸들 열선까지 있습니다.
구백구십만 원 진짜 가성비 넘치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직접 매입했기 때문에 걱정 없이 문의 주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가셔서 이 열 컨디션이랑 공간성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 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이 열도 일 열만큼이나 시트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전 차주님께서 진짜 병적 관리한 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카시트 기능이 있고 armrest 쪽으로 열선 시트 옵션이 있습니다. 중형급이기 때문에 무릎 공간, legroom이나 헤드룸 공간 모두 다 넉넉합니다. 가족 단위로 사용하시기에 정말 좋은 차량인데요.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큐엠식스 가솔린 알이 등급 이천십팔 년형 차량을 구백구십만 원에 준비했는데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인 만큼이나 컨디션 보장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추가 보증까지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저희 사이트 방문하시면 수원 지역에 있는 매물 모두 다 있습니다. 방문하셔서 보신 뒤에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